일단 헌혈버스는 전혈만 가능하기 때문에 만 16세가 넘으셔야 헌혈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여자는 45kg, 남자는 50kg가 우선 넘으셔야 헌혈에 참여 가능하시고 혈압이나 이제 혈색소 같은 경우는 헌혈버스 오셔서 검사를 통해 헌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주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해요. 선생님도 하고. 제일 처음에 헌혈은 지나가면서 헌혈차를 보고 꼭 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차에 지나가다가 남포동에서 차에 올라갔어요. 한 40대 때.
벌써 20년 넘게
한데 그동안에 쭉 해야 되는데 생활이 바쁘다 보니 잊어버렸어요.
구청장님 되시고 나서는 꾸준히 뭐
매년 두 번, 세 번 했어요. 구청장 되고 한 이후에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
선생님도 B형이시네요.
엄지로
요즘 피가 모자라 힘들다고 하는데 동참해줘야지.
드릴게요.
없어요. 어디는 없어요. 네. 혹시 빠고 되는 거 아니지?
기부권 하면 취약계층한테 10,000원, 두 개를 했거든요. 10,000원이 간대.
그럼 줘야지.
원하는 거 선택하십시오.
요, 줘있어. 내 가가 안 쓰시더라. 물론 우리 직원들한테도 다 동참해달라고 홍보를 하고 했지만 우리 주민들이 또 많이 참석해서 자기 건강도 체크하고 또 함께 수혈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오늘 강제로 이렇게 끌고 와갖고 헌혈하시는 건 아니신지 뭐.
아, 전혀 아닙니다.
앞으로도 많은 헌혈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